그대로 멈춰라.
네, 안녕하세요. 꼴통의 파란 얘기 꼴통입니다.
춤을 추다가
오늘 할 플래시 게임은 바로 추억의 날 따라 해봐요 게임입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정말 그냥 느긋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중후반이 되면 정말 어려운 게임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할지 시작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는 좋아요. 여기까지는 좋고 레벨 1은 여기 밑에 다 뜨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면 돼요. 똑같이 따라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고 벌써 레벨 1로 올라갔죠? 이때부터는 이제 공략이 안 나옵니다. 말을 못하겠네요. 와, 이렇게 된다니까요. 다시 해볼게요. 그 레벨 3부터는 약간 운빨이 좀 있어요. 약간의 운빨이 있어요. 그렇죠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다음에 봐요.